걷어.
아, 하지 말라고. 그거 아프다고.
어? 내가 이겼어. 종아리 걷어.
미안해요.
내가 이겼어. 종아리 걷어. 강화 제대로 안 해?
<laughs> 알았어요. 강화하겠습니다.
예.
아, 난 내 친구랑 놀아야지. 안녕, 이티야. 왜 말이 없니?
띠가 네 대가리 병신이래.
싸대기. 아, 아파! 아파. 얘 내 때려. 얘 요즘 회초리 갖다 좀 쳐봐봐.
어.
이 새끼! 맨날 컴퓨터만 하고 앉아있더니 목이 굽었어. 이걸 봐. 뭐야, 연? 왜 웃고 있어, 아저씨?
내 하나 구했다.
우는 줄 알았잖아.
내 하나 구했다.
어? 내 하나 구했다고.
야,
그 매가 아니라 창이야, 창. 매 하나 구했다.
그거 창이야, 그거.
창이라고 병신아.
그거 치워, 그거. 야, 어린애들이 보고 따라해.
야, 그 창. 야, 창. 갖다 내다 버려야 돼 저거.
야, 멀리 던져버려. 야, 일단 꽂아. 여기 동그라미에다 꽂아.
아, 내 거야.
동그라미에다 꽂아. 여기 동그라미. 아. 미친. 아. 야, 아.
야, 엄마 어떤 게 더 센지 확인해.
부러졌네?
나이키 날라오면 네 목숨 날라간다.
그거, 그거 때리면 사람 죽어, 진짜.
야, 패드립 치냐? 형야? 드립 치지 마.
어?
야, 여기 살짝 스쳐서 여기 존나 따갑거든?
네가 한 거야?
여기 살짝 맞으면 어떻게 될까? 여기 살짝 맞으면 어떻게 될까?
아, 죽겠다.
엄청 따갑겠지?
아, 따가운, 따가운 정도를 벗어나서 아플 것 같아.
막내야.
막내 새끼 좋아하고 있네.
빵!
아!
야, 현우야. 어때? 따가워?
네.
아파.
나 현우 아니야.
아파? 하지 말라고! 아!
따가워?
나 김현진이야.
아, 짜증내!
따가워?
아파!
따가워?
아, 아, 따가워!
따가워?
나.
야, 따가워?
어, 새끼야.
야, 야, 형님 말 안 듣냐?
그래, 형님 말 안 듣는데.
야, 둘째야.
야, 김경호, 너 왜 안 때렸어?
둘째야. 막내 좀 보자. 아, 예. 야, 새끼야.
야, 이 깡패 새끼야.
형을 쳤어?
그래.
언제까지 빙글빙글 돌게 할 거야?
야, 종아리 걷어. 종아리 걷어, 종아리. 종아리 걷어.
어, 새끼야, 이거 내 매를 왜?
계속 돌아, 이거.
아,
미쳤어. 얘 안 멈춘다?
그냥 맞자. 그냥 맞자. 꺼져.
너 왜 또 난리야?
아.
에? 아이 새끼야, 막내가.
얘 무서워, 이거 계속 돌아, 왜.
처리 안 돼.
이거, 씨, 미친.
처리, 처리. 나 스킨 만들래.
나 돌리지도 않고 있는데 계속 돌아, 이 새끼. 미쳤어. 도는 방향 바뀜. 아, 어지러워, 이거. 계속 돌아가지고.
야?
찬영이가 나한테 욕을 했네.
뭐래?
찬영 씨가 저한테 욕을 했네요.
뭐래?
맴매 구했다, 새끼야.
자, 오타 쩔고요. 지읒이 아니라 찌읒이죠.
야!
왜?
그따구로 하지 말래, 우리.
야, 그딴 거 들고 오지 말라고, 씨발 새끼야.
어? 그, 그거 나
니야말로 이거 갖다 놔. 니가 먼저 던진다며, 새끼야.
야, 이거 좀 해봐.
아, 아, 부심, 얘 탓.
내가 부신다 했다. 네가 갖고 오지 말라 했다 내가.
야, 나 이거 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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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일 상자 아저씨 거야.
그니까 니가 부셨어.
야, 네가 갖고 왔잖아.
나 이거 유리인 줄 알았는데 깨짐.
야, 얘가 갖고 옴.
근데 니가 부셨잖아, 알아서.
네가 갖고 옴.
아, 이거 물 묻어가지고 해상도가 다 깨졌다, 다 깨졌어.
네가 먼저. 아니 그냥 네가 갖고 와.
내 책임 아님?
나도.
나 이거 영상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깨지는 소리 남.
내, 난, 난 그냥 장난으로 부시라고 했는데 진짜로 부셨어.
나 이거.
야, 나 이거 한번, 아, 오지는데? 소리 오짐?